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성학이란 인간의 모든 일을 점치는 학문입니다. 계약이나 시험 합격 문제나 금전 대출이나 이런 것이 이루어질 것인가, 선거에 누가 당선될 것인가, 어느 방향으로 이사하는 게 좋은가, 처음 만난 남녀가 애정이 맺어질 것인가, 그리고 처음 만나는 그 사람의 속마음은 어떤가, 이런 것들을 마치 수, 수학의 방정식을 풀듯이 계산을 해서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구성학의 명반을 보시면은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삼 단 구성입니다. 제일 먼저 그 아홉 개 칸이 있죠. 아홉 개 칸을 궁이라고 하는데 아홉 개 궁. 이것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항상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 왼쪽 아래에 있는 간궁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간궁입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것은 곤궁이죠. 가운데 있는 것은 중궁이고 이것은 절대 움직이지 않는 사실입니다. 이 궁이라는 것은 이 땅을 의미합니다. 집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이 지역이나 국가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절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죠. 예, 지역이기 때문에 방향이나 공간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도 나타내죠. 예, 두 번째로는 구성이 있습니다. 구성이라는 것은 예, 왔다 갔다 여기저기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예, 숫자를 말합니다. 이 상수라고도 합니다. 이 숫자는 예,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지가 있습니다. 이 숫자 아래에 그 육십 갑자가 적혀 있죠. 요것은 이제 그 궁이 큰 넓은 공간이라고 하면 이 그 궁 안에 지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궁 안에 있는 에, 궁 속에 작은 공간을 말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구성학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각 궁마다, 아홉 개의 궁마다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상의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예, 제대로 잘 알아두셔야만 예, 점사를 제대로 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제일 먼저 일부터 보겠습니다. 일, 감궁. 예, 이 감궁, 감자는 이 함정, 구덩이 감자인데 어떤 함정에 빠지면은 굉장히 곤란하잖아요. 이 함정을 의미하고, 감궁이라는 것이 그 구성으로 따지면 일백수성이죠. 그 시간적으로 따지면은 이제 자가 되고요. 감궁을 고난궁이라고 일컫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좀 고생스러운 자리죠. 오행으로 보면은 이제 물, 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 물에 관련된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물고기나 아니면 물장사 뭐 이런 것들 다 감궁에 해당됩니다. 시간적으로 깊은 밤을 의미하고 또 계절적으로 겨울을 의미합니다. 깊은 밤이나 겨울이나 어떤 외부 활동은 불가능하죠. 그냥 집안에 틀어박혀서 뭔가, 뭔가 계획을 짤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내와 기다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 미래를 위한 준비, 공부 이런 것들은 잘 됩니다. 그 자식을 만드는 것도 어떻게 보면 미래를 위한 큰 준비죠. 그래서 자식 생산 잘 되고 그 남녀 간의 섹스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함정에 빠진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고생, 고독, 근심, 걱정, 어떤 좌절, 정신적인 공황 상태, 그 다음에 돈이 없는 빈곤, 그리고 물이기 때문에 차가운 냉각, 목욕, 그 다음에 뭐 잠수 탄다고 하죠. 뭐 갑자기 사람이 사라지는 거, 예, 사라진다는 의미가 있고요. 비밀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식, 그 가족 관계로 보면은 예, 차남을 의미합니다. 둘째 아들. 이거를 어떤 책에서는 중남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부부가 있고 그 밑에 삼남 삼녀가 있는데 예, 남자가 셋, 여자 자식이 셋 있으니까 둘째, 가운데 자식이니까 가운데 남자니까 중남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예, 자식도 의미하고 또 아랫사람이니까 부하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한밤중이니까 도둑이 들 수가 있습니다. 도둑, 불법적인 일. 그 다음에 이제 자식이나 부하 때문에 고생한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장사, 어업, 청소 이런 것이 다 물과 관계가 있죠. 한밤중이기 때문에 육체적이나 물질적 활동은 아, 휴식 기간입니다. 예, 정신적 활동은 가능합니다. 이제 혼자 고민한다. 아, 여기에서 깊은 사색과 철학을 연구한다. 이건 뭐 좋은 의미죠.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문, 이면, 이면이라는 건 이제 겉으로 잘 보이지 않는 면이죠. 그 다음에 컴컴한 집, 지하실, 뭐 반지하도 포함되고 일 층, 이 층이라도 뭐 컴컴한 집이 있죠. 습기가 많이 차는 방. 그 다음에 사람 인체 중에서 생식기, 그 다음에 방광, 신장, 혈액, 땀, 뭐 기타 몸에서 나오는 모든 액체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두 번째 이흑토성, 곤궁이 되겠습니다. 곤궁의 곤자는 땅을 의미합니다. 땅이라는 것은 이제 하늘의 반대말이죠. 하늘은 높은 것이고 땅은 낮은 것이기 때문에 이 곤궁이라는 것은 낮은 것을 의미합니다. 여자를 의미하죠. 여기는 이제 노력궁입니다. 그리고 땅은 모든 생물을 양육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이제 어머니의 그 마치 어머니와도 같은 역할이죠. 모든 생물을 양육한다는 것. 간지로 보면은 미신인데 이제 이거는 늦여름이죠. 그래서 늦여름과 이제 초가을, 이제 그냥 현실적으로 보면 늦여름이기 때문에 아직 결실을 거두기 전에 그 풋과일, 그 잡초도 뽑아주고 이렇게 보살펴 줘야 됩니다. 어머니, 여자, 서민, 대중, 그 다음에 나와 대등한 동료, 친구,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빨간 게 이제 대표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기 집, 그 다음에 가정, 그리고 소규모 부동산, 그리고 뭐 상가, 상가라면은 이제 뭐 보통 장사하려면은 저기 점포 하나 얻잖아요. 그걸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논밭, 고향, 노력, 노동, 희생봉사, 굳은 일, 어, 순종적이다. 직장인. 예, 직장인이, 직장인은 뭐 월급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윗사람이 하는 말에 뭐 순종적일 수밖에 없죠. 헌신적으로 노력을 하지만 받는 것은 별로 없다. 그리고 본인이 근무하는 부서, 또 옛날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옛날 그 옛날은 이제 토궁은 다 마찬가지인데 토궁이 세 개, 세 개가 있죠. 이, 오, 팔. 그러니까 곤궁, 중궁, 간궁. 그래서 높은 게 아니기 때문에, 낮은 곳이기 때문에 중소기업, 높은 곳은 대기업이 되겠죠. 그 높은 곳은 또 대학으로 말하자면 이제 명문대, 인서울 대학교를 의미하는데, 여기 곤궁은 이제 지방대, 낮은 곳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인체에서 보면은 소화를 담당하는 위, 그리고 피부, 그리고 비장, 이런 것이 있습니다. 에, 세 번째, 삼벽목성, 진궁. 그 진이라는 것은 이제 우레진자입니다. 천둥번개. 그 시기적으로 간지를 보면 묘. 아, 묘니까 이제 그 어떻게 농작물이 이제 자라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이것을 달리 개운궁이라고 합니다. 이제 운이 열린다는 거니까 아주 좋은 거죠. 이제 고생을 했으니까 이제 운이 열려야죠. 어떤 시작을 의미합니다. 또 새 출발. 그리고 우레 천둥번개를 의미하기 때문에 시끄럽죠. 또 천둥번개가 치면은 비가 내리잖아요. 비가 오면은 이제 농작물이 성장을 하죠. 천둥번개이기 때문에 소란스럽고 깜짝 놀라게 되죠. 시끄러워서. 어떤 또 말다툼이나 싸움을 의미합니다. 또 천둥번개이기 때문에 전기, 어떤 빛, 빛에서 이제 희망과 발전도 상징합니다. 또 전기에서 또 전자제품을 의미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방송, 방송도 의미하고 또 악기, 가수, 또 어떤 노래방도 의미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나쁜 의미로는 또 사기라는 의미가 있어. 사기친다. 큰 소리, 허풍, 실속 없음, 겉으로만 요란하고 실체가 없다. 또 이런 의미가 있고요. 또 어떤 궁이든지 완전히 좋은 것, 좋은 의미만 가진 궁은 없습니다. 네, 시작이기 때문에 새로움, 신선함, 또 젊은이, 젊은이는 아직 좀 철이 들질 않았죠. 그래서 좀 기술이 부족한 애숭이, 철부지, 그 다음에 가족으로 보면 장남입니다. 첫째 아들.
예, 인체로 보면은 이제 간, 오행 중 목이기 때문에 간 의미하고요. 목구멍, 그 다음에 신경계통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사록목성, 손궁입니다. 여기는 이제 상징적인 한자가 바람풍입니다. 바람. 그리고 저기 간지로 보면은 진사. 여기 가족관계로 보면 장녀입니다. 첫째 딸. 발전궁, 복덕궁이라고 합니다. 여기를. 상당히 좋은 의미죠. 이제 복을 받는 궁이니까. 그리고 이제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여기서 성숙해서 이제 완성이 되는 자리입니다. 완성. 그리고 어떤 물건을, 물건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거래라고 하죠. 거래는 장사라고 하고, 또 장사한다는 것은 사업을 한다는 뜻이죠. 이런 걸 하려면 또 신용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 자격증도 의미합니다. 자격. 그리고 사람 간의 만남은 교제죠. 또 교제를 하다 보면 또 결혼도 하게 되고, 또 유혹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바람에서 이제 뭐, 먼 곳을 의미합니다. 먼 곳. 어, 그 다음에 외국도 의미하고, 이사, 이사를 간다. 그 다음에 이민, 유학, 뭐 출장도 의미하죠. 여행, 그리고 뭐 감기나 전염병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어떤 긴 것을 의미합니다. 긴 것. 그러니까 국수, 국수가 길잖아요. 그 다음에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썼는데 모발, 사람 머리털이 길죠. 그리고 혈관도 길죠. 뱃속에 있는 대장, 소장, 이것도 길잖아요. 아, 이 자리에서는 이제 대인관계가 활발해집니다. 그리고 뭐 결혼하고 싶어지는 저기 시기입니다.